안녕하세요. 저는 경기도 수원시에 사는 우승완이라고 합니다. 저는 이번에 올 일 등급을 받고 삼육대 약대 유니스트에 합격했습니다. 현역 때 목표가 연세대 천문학과였는데 당시 수능 성적이 그에 미치지 못하였었고 일 년 더 하면은 더 잘할 수 있을 거란 자신감과 주변에서도 절 믿어주신 분과 응원해주신 분들이 많아서 재수를 할 마음을 먹게 되었습니다. 현역 때도 그렇고 재수할 때도 그렇고 저는 계획적으로 공부하는 편은 아니었습니다. 하지만 현역 때처럼 무작정 공부를 하다가는 결과가 좋지 않을 것 같아서 재수를 할 당시에는 저만의 하한선 기준을 정해서 매일매일 최소한 이 정도는 하자라는 마음을 가지고 공부를 했었고, 문제를 풀 때도 풀리지 않은 문제가 있다면 먼저 고민을 해보고 그 다음 해설지를 보고 또다시 고민을 하여 해설지를 온전히 제 것으로 만들 수 있게끔 노력을 했습니다. 안성 이투스 이사칠 기숙학원이 방해 요소가 현저히 적음에도 불구하고 제가 주의가 산만한 편이라 태블릿을 자꾸 껐다 켰다 만지작거리면서 집중을 잘 하지 못했던 기억이 있습니다. 따라서 학생들 여러분이 스스로 태블릿은 필요할 때만 사용하고 평소 사용하지 않을 때는 눈에 보이지 않는 곳에 두는 것을 저는 적극적으로 권장드립니다. 또한 스스로 체력이 좋다고 생각하더라도 일 년 동안 공부를 하다 보면 분명히 체력적으로 힘든 일이 발생하기 때문에 중간중간 점심시간이나 저녁시간마다 헬스장이나 운동장을 돌면서 체력을 기르는 것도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제가 시험을 볼 때 크게 긴장하는 성격이 아님에도 수능날 아침에는 굉장히 긴장을 많이 했었습니다. 하지만 시험장에 가기 전 시험장에서 볼 정리 노트를 챙기며 내가 할 수 있는 건 다 했으니 이제 실수만 조심하면 된다는 마음을 가지니 한결 편안한 마음으로 수능을 볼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제가 안성 이투스 이사칠 기숙학원을 선택한 이유 중 하나인 이 인 일 실이 가장 큰 장점인 것 같고요. 또한 훌륭하신 송상윤 선생님께서 담임 선생님으로 계시기 때문에 공부에 오롯이 집중을 할 수 있었던 것도 굉장히 좋았던 것 같습니다. 마지막으로 매주 특식이 나오기 때문에 항상 밥을 맛있게 먹고 열심히 공부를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일단 가장 먼저 떠오르는 거는 해외에서도 절 항상 응원해 주시고 믿어주신 부모님께 감사드리다고 전해드리고 싶고요. 또 기숙학원이라 자주 나가지 못했음에도 항상 절 응원해줬던 여자친구도 고맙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휴가 때마다 자주 봤던 친구들도 항상 절 응원해줬던 것도 정말 고맙게 생각하고 있고, 마지막으로 후배들에게는 항상 초심을 잃지 않고 끝까지 열심히 하다 보면 언젠간 끝은 있기 때문에 공부를 열심히 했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해드리고 싶습니다. 안성 이투스 화이팅!